네, 안녕하십니까. 윤철중사주TV입니다. 자, 오늘은 쥐띠에게 도움을 주는 띠와 해를 끼치는 띠에 대해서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쥐띠를 세심하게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보겠는데요. 자, 우선 쥐띠에게 해를 끼친다거나 도움이 되지 않는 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우선 모든 개념을 궁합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는데요. 자, 사업을 하던 연애나 결혼을 하던 아니면 가족관계에도 모든 모임에서 사람과의 관계에도 모두 궁합이 적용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므로 모든 인간관계에 적용이 되는 관계이므로 잘 숙지하시고 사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왠지 모르게 처음 만났는데도 잘 통한다거나 처음 만났는데 왠지 미워 보이거나 정이 가지 않는 그런 경우도 있겠습니다. 아니면 처음에는 잘 맞는 것 같았었는데 이상하게 계속 트러블이 생기고 그런 경우도 있겠습니다. 그런 모든 것들이 궁합이 맞지 않아서 그럴 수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시간에 쥐띠에 대해서 상관관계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쥐띠는 실리적이고 부지런하고 자기 혼자 생각에 잠기는 현실적인 성격이므로 이와 상반된 성격을 가진 띠가 맞지 않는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자, 사주에서 가장 좋지 않은 띠로 보자면 원진살과 상충살이 있는데요. 원진살은 평생 서로 원수같이 지낸다 해서 아주 힘든 살이고요. 상충살은 서로 계속해서 끊임없이 부딪힌다는 뜻으로 항시 의견이 충돌하고 합의가 안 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므로 부부 사이든 직장 동료 사이든 상사이든지 가족관계이든지 무언가 이상하게 잘 조화가 안 된다고 생각되고 화합이 안 된다고 주는 거 없이 미워할 수 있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쥐띠와는 어떤 띠가 상충이고 원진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쥐띠와 상충은 말띠인데요. 말띠는 천방지축인데다 성격이 강하고 밀어붙이고 돌진하는 성격이므로 쥐띠와는 반대되는 성격입니다. 그래서 아주 부딪히는 경우가 많아서 상충살이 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원진살이 있는 양띠는 쥐띠와는 반대로 화려한 것을 좋아하고 식탐이 많고 끈기가 부족한 성격이므로 쥐띠와는 잘 맞지 않고 쥐띠와는 서로 대립하는 성격이므로 쥐띠와 양띠는 원진살이 껴있으므로 서로 만나면 원수지간이 될 수 있다고 알고 계시면 좋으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말띠와 양띠는 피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쥐띠와 잘 맞는 띠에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쥐띠에게 도움을 주고 쥐띠의 기를 상승시키는 기운에는 삼합이라고 하는 세 가지 띠가 있는데요. 우선 만나면 왠지 모르게 끌리게 되고 말도 잘 통하게 되는 그런 인간관계가 되겠습니다. 일단 쥐띠와 삼합이 되는 띠는 용띠와 원숭이띠가 있는데요. 용띠는 명랑한 성격에 식탐이나 성욕이 강하여 쥐띠가 다산의 성진과 일맥상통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원숭이띠도 낙천적이고 재주가 많고 감정의 기복이 많은 성격이라 어느 정도 쥐띠와 잘 어울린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인생을 사는데 있어서 행복하게 살기도 짧은 세월인데 안 좋은 사람을 만나서 시간 낭비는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됩니다. 100% 다 맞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미리 조심하시고 좋은 거는 받아들이고 나쁜 거는 빼는 그런 인생을 사는 게 현명한 삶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 설명드린 것을 잘 기억하셔서 인생을 편안하고 행복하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윤철중사주TV였습니다.